쿠리치바의 악몽, 칠십삼 년 만에 돌아온 영혼. 이천십팔 년 이월, 브라질 쿠리치바. 새벽 두 시. 단 네 살밖에 되지 않은 소년 가브리엘 산토스, 게이브리엘 센토스, 가 부모의 영혼마저 얼어붙게 할 법한 비명을 지르며 깨어났습니다. 부모는 절망적인 심정으로 아이의 방으로 달려갔고 그곳에서 식은땀을 흘리며 몸을 덜덜 떨고 있는 아들을 발견했습니다. 가브리엘은 마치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조종하려는 듯 허공에서 손을 격렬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추락하고 있어. 추락하고 있다고. 엔진이 폭발했어. 제어가 안 돼. 어머니 마리나 산토스, 머리너 센토스는 세상이 멈추는 것 같은 공포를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마비시킨 것은 비명 내용보다도 바로 언어였습니다. 가브리엘은 미국 남부 억양이 짙게 밴 완벽한 영어로 울부짖고 있었던 것입니다. 포르투갈어조차 겨우 떼기 시작한 네 살 아이, 영어 사용자 근처에도 가본 적 없고 오직 더빙된 만화 영화만 보던 아이가 말입니다. 엠브라에르, 덴브러어, 항공우주기업의 항공 엔지니어였던 아버지 페드로 산토스, 페이드로 센토스는 아들의 손동작을 보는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아이의 움직임은 무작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추락하는 비행기를 통제하려는 조종사의 정확한 조작 방식이었습니다. Mayday, Mayday, Mayday. 여기는 코르세어 이십삼, 코어세어 이십삼. 추락 중이다. 버틸 수 없다. 가브리엘은 투명한 조종간과 사투를 벌이며 얼굴에는 눈물이 범벅된 채 공포에 질려 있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시작될 때처럼 순식간에 아이는 멈췄습니다. 눈을 감고 어머니의 품에 쓰러진 가브리엘은 마치 방금 전 실제 비극을 겪은 듯 거칠게 숨을 몰아쉬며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페드로는 떨리는 손으로 이 모든 과정을 휴대폰으로 녹화했습니다. 영상은 흔들렸지만 오디오는 완벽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의 기록은 산토스 가족뿐만 아니라 국제과학계를 뒤흔들 사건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자신의 죽음에 대해 가브리엘이 밝힐 진실은 어떤 영혼들은 결코 잠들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려 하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제임스 휴스턴 주니어, 텍사스 출신. 그날 이후 산토스 가족의 삶은 깨어있는 악몽으로 변했습니다. 낮 동안 가브리엘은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퍼피 구조대 만화를 보며 아이스크림을 찾는 평범한 네 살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밤이 찾아오면, 특히 새벽 두 시에서 세 시 사이가 되면 불가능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이는 울지도 소리 지르지도 않고 침대에 앉아 먼 곳을 응시했습니다. 마치 수십 년의 세월을 꿰뚫어 보는 듯한 눈빛으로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내 이름은 제임스 휴스턴 주니어, 제임즈 휴스턴 제이니어. 텍사스 출신이지.
격추당했을 때 난 스물한 살이었어. 페드로는 동료들의 도움을 받아 아이의 말을 전사하고 번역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가브리엘은 단순한 영어가 아니라 천구백사십 년대 특유의 관용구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의 군사은어를 구사했습니다. 항공 엔지니어인 페드로조차 생소해할 정도의 전문적인 항공기술 용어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어떻게 내 아들이 신발끈도 못 묶으면서 성형 엔진, radial motor, 의 사양과 태평양 전쟁의 공중전 전술을 논할 수 있단 말인가? 어느 날 밤, 아동정신과 의사이자 가족의 오랜 친구인 페르난도 코스타, 퍼넨도 카스터 박사가 이 현상을 목격하기 위해 방문했습니다. 이십오 년 경력의 그는 온갖 수면 장애와 트라우마를 겪어본 전문가였습니다. 정확히 새벽 두 시 삼십사 분 가브리엘이 일어났습니다. 페르난도 박사님, 아이가 그를 똑바로 쳐다보며 이번에는 포르투갈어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투는 공기를 얼어붙게 할 정도로 성숙했습니다. 제가 심리적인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죠? 저는 그렇지 않아요. 저는 단지 당신이 불가능하다고 믿는 것들을 기억하고 있을 뿐입니다. 박사가 할 말을 잃은 사이 가브리엘은 다시 영어로 돌아가 자신의 죽음을 묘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삼 일 이오지마, 디오지머. 일본군 제로센에게 격추당했어. 엔진이 피탄되고 날개에 불이 붙었지. 콕핏, 조종석, 이 끼어서 탈출할 수 없었어. 그대로 바다로 추락했지? 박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가브리엘, 내가 몰던 비행기에 대해 더 말해줄 수 있니? 콜세어 에프 사 유, 코어세어 에프 사 유. 번호는 이백삼십칠 번. 꼬리 날개에 파란색과 흰색 줄무늬가 있었어. 동체 오른쪽에는 천사 그림이 그려져 있었지. 내 여동생 낸시, 낸시, 가 내가 입대하기 전에 그려준 거야. 기록과의 일치, 사라진 조종사. 페드로는 집착적으로 조사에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새벽 네 시, 미 의회 도서관의 디지털 아카이브에서 눈물을 쏟게 만드는 기록을 찾아냈습니다. 성명, 제임스 로버트 휴스턴 주니어, 제임즈 라버트 휴스턴 제이어. 나이, 이십일 세. 출신, 텍사스주 타일러. 기종, 에프 사십육 콜세어, 일련 번호 이백삼십칠. 상태, 미아, 작전 중 실종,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삼 일 이오지마 작전 중 십사 시 이십삼 분 마지막 교신, 적기 공격 및 엔진 결함 보고. 모든 것이 일치했습니다. 페드로는 한 장의 흑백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미소를 짓고 있는 젊은 조종사 옆에는 한 젊은 여성이 페인트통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캡션에는 낸시 휴스턴이 오빠의 비행기에 코 그림을 그려주고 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비행기 코 부분에는 가브리엘의 말대로 천사 그림이 보였습니다. 사진 속 칠십삼 년 전 죽은 조종사는 가브리엘과 똑같은 눈매, 똑같은 얼굴형, 똑같은 미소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가브리엘의 증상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이제는 공포가 아니라 깊은 그리움으로 울기 시작했습니다. 엄마가 보고 싶어요. 텍사스 집으로 가고 싶어요. 아이는 브라질 음식을 거부하며 미국 남부식 비스킷과 피칸 파이를 찾았습니다. 또한 네 살 아이가 그렸다고는 믿기지 않는 정교한 항공기 설계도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프랫 앤 휘트니 알 이천팔백 엔진의 십팔 기통 구조와 콜세어의 접이식 랜딩 기어 유압 시스템을 정확히 묘사했습니다. 칠십삼 년 만의 재회, 텍사스로의 여정. 결국 가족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가브리엘을 텍사스로 데려가기로 한 것입니다. 조사 결과 여동생 낸시 휴스턴은 구십오 세의 나이로 타일러 인근의 요양원에 살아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텍사스 요양원 정원. 가브리엘은 마치 길을 아는 것처럼 앞장서 달려갔습니다. 그곳에는 휠체어에 앉아 사진첩을 보고 있는 노부인이 있었습니다. 낸시, 낸시, 가브리엘이 목이 메어 외쳤습니다. 나야, 지미, 지미. 내가 돌아왔어, 낸시. 너무 오래 걸려서 미안해. 작별 인사도 못하고 가서 미안해. 구십오 세의 노부인은 온몸을 떨었습니다. 네 살 아이가 그녀의 쭈글쭈글한 손을 잡고 물었습니다. 기억나. 내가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했던 말, 워 계속 그림을 그리라고 했잖아. 돌아오면 천사들로 가득 찬 갤러리를 보고 싶다고. 낸시는 오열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아니? 우리 둘밖에 없던 일인데. 가브리엘은 사진첩 속의 콜세어 비행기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내가 그려준 천사가 나를 지켜줬어. 바닷속에 빠질 때도 난 무섭지 않았어. 천사가 나와 함께 있다는 걸 알았거든. 마지막 비밀, 히틀러를 보다. 가브리엘은 기록되지 않은 수많은 기억을 쏟아냈습니다. 집 뒤뜰에 피칸 나무, 열네 살 때 죽은 강아지 듀크, 낸시가 자전거에서 떨어져 팔이 부러졌을 때 지미가 업고 갔던 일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것은 낸시가 천구백오십 년에 불태워버렸던 마지막 편지의 내용이었습니다. 내가 가장 위험한 남자를 봤다고 쓴 편지 기억나? 가브리엘이 물었습니다. 낸시는 찻잔을 떨어뜨렸습니다. 그 편지는 누구에게도 보여준 적 없이 혼자 간직하다 태워버린 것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월이었어. 베르히테스가덴, 버치테스거던 상공을 비행했지. 거기서 히틀러를 직접 봤어.
산등성이를 내려가는 차 안의 그를 말이야. 그는 사진보다 작아 보였고 몸을 가누지 못하고 떨고 있었어. 우리 비행기를 올려다보던 그의 눈은 광기로 가득 차 있었지. 목소리도 라디오에서 듣던 위엄 있는 소리가 아니라 히스테릭하고 날카로웠어. 방 안의 모든 이들은 숨을 쉴 수조차 없었습니다. 네 살 소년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역사의 증언이자 한 영혼이 칠십 년을 건너뛰어 전달하는 마지막 작별의 메시지였습니다. 마치며 가브리엘의 이 사례는 현재까지도 환생과 사후세계 연구에서 가장 강력한 증거 중 하나로 거론됩니다. 가브리엘은 낸시와의 만남 이후 점차 악몽에서 벗어나 평범한 브라질 아이의 삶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마치 해야 할 말을 다 마친 영혼이 마침내 안식을 찾은 것처럼 말이죠. 이 놀라운 실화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나 특정 부분에 대한 자세한 묘사가 필요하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역사도 기록하지 못한 진실. 가브리엘의 묘사를 듣던 페드로는 페르난도 박사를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박사님, 이런 묘사는 역사책 어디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페르난도는 눈을 크게 뜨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이천십 년 기밀 해제된 독일 문서들에 따르면 천구백사십오 년 초에 히틀러는 파킨슨병과 약물 부작용으로 인한 잦은 신경쇠약, 극심한 떨림, 편집증, 그리고 만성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중 앞이 아닐 때 그의 목소리가 날카롭고 불안정했다는 증언도 있었죠. 가브리엘은 이 사실을 절대 알 수 없었을 겁니다. 이 문서들이 세상에 공개되었을 때 가브리엘은 태어나기도 육 년 전이었으니까요. 낸시는 다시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편지에 오빠는 이렇게 썼어요. 오늘 악마를 보았어, 낸시. 그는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작고 한심해 보였어. 하지만 그래서 더 위험해. 잃을 게 많은 권력을 가진 보잘것없는 인간들이야말로 가장 위험하거든. 가브리엘은 그녀를 보며 슬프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걸 썼던 게 기억나요? 어느 일요일 오후였죠. 항공모함 침대에 앉아 있었어요. 내가 학교 무도회에 갔다고 보낸 편지를 막 읽었을 때였지. 그 남자의 이름이 뭐였더라? 낸시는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로버트. 그녀가 속삭였습니다. 로버트 미첼. 그리고 넌 그 애를 별로 안 좋아했지. 가브리엘이 말을 이었습니다. 너무 깔끔하고 예쁘장하게만 생겨서 조심해야 할 것 같다고 편지에 썼잖아. 낸시는 눈물을 흘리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오빠 말이 맞았어. 그 애는 이 주 뒤에 다른 여자애 때문에 나랑 헤어졌거든. 그 방 안에는 정적이 흐르기도 했습니다.
마리나, 페드로, 페르난도 박사, 그리고 이 광경을 지켜보던 간호사들까지 모두가 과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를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네 살 소년이 구십오 세 노부인과 칠십삼 년 전의 기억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영혼이 죽음을 초월한다는 것을 의심의 여지 없이 증명하는 별표 별표 불가능한 기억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태평양 심해에 잠든 마지막 증거. 텍사스에서의 체류는 이 주간 이어졌습니다. 그동안 가브리엘은 낸시와 매일 시간을 보내며 천구백사십오 년에 끊겼던 남매의 인연을 다시 쌓아갔습니다. 하지만 소년은 밤마다 무언가에 괴로워했습니다. 이제는 비명을 지르지 않았지만 대신 똑같은 말을 중얼거렸습니다. 물로 돌아가야 해요. 내가 어디에 있는지 그들에게 보여줘야 해요. 페르난도 박사는 가브리엘이 무엇을 원하는지 즉시 깨달았습니다. 아이는 비행기의 잔해를 찾고 싶어 합니다. 자신의 시신을 찾길 원하고 있어요. 페드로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게 가능할까요? 칠십삼 년이나 지났는데. 하지만 현대의 심해 탐사 기술은 불가능을 가능케 했습니다. 페르난도 박사는 이오지마 지역의 상세 지도를 펼치고 가브리엘에게 그가 추락한 지점을 지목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네 살 아이에게는 불가능해 보이는 진지함으로 지도를 살피던 가브리엘은 한 지점을 손가락으로 짚었습니다. 여기에요. 추락할 때 섬이 내 뒤에 있었던 게 기억나요? 태양은 이쪽에 있었고요. 오후 두 시쯤이었을 거예요. 해안에서 약 팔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에요. 가브리엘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종이와 연필을 들어 지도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섬의 위치, 태양의 각도, 편대의 비행 대형, 피탄된 각도, 풍향, 그리고 추락 궤적까지. 페르난도는 경악했습니다. 어, 페드로, 이건 해양공학이자 탄도 계산의 결과물입니다. 공학자들이 몇 년을 배워야 할 계산을 이 네 살 아이가 해내고 있어요. 이천십팔 년 사월 삼십 일 페르난도 박사는 심해 고고학 전문기관인 별표 별표 Ocean Exploration Trust, Ocean Exploration Trust, 별표 별표에 연락했습니다. 타이타닉 호를 발견했던 로버트 발라드, 라버트 밸러드 박사가 직접 응답했습니다. 그는 환생은 믿지 않았지만 전쟁 잔해에 대한 호기심으로 조사를 수락했습니다. 마침내 발견된 이백삼십칠 번 콜세어. 이천십팔 년 팔월 십오 일 탐사선 노틸러스, 노털러스 호가 가브리엘이 지목한 해역에 도착했습니다. 소나, 소나어를 이용한 이틀간의 수색 끝에 마침내 팔월 십칠 일 해저 팔백사십칠 미터 지점에서 콜세어 에프 사 유의 형상이 포착되었습니다. 무인 잠수정 알오브이 이 내려가 조명을 비추자 조종실에는 정적이 감돌았습니다.
칠십삼 년의 세월 동안 퇴적물에 덮여 있었지만 그 비행기는 가브리엘의 묘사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날개에는 파란색과 흰색 줄무늬가 있었고 엔진은 포탄에 맞은 흔적이 선명했습니다. 그리고 동체 오른쪽 해양 생물들 사이로 수호천사의 그림이 나타났습니다. 세상에, 발라드 박사가 속삭였습니다. 아이가 말한 곳에 정확히 비행기가 있습니다. 잠수정이 퇴적물을 씻어내자 금속에 새겨진 일련 번호가 드러났습니다. 이백삼십칠. 조종석 안에는 안전벨트에 묶인 채 그대로 잠든 제임스 로버트 휴스턴 주니어의 유해가 있었습니다. 유해를 수습하던 중 부식된 가죽 지갑 안에서 세 가지 물건이 발견되었습니다. 낸시의 젊은 시절 사진, 로버트 미첼과 헤어졌다는 내용이 담긴 낸시의 편지, 그리고 낸시가 직접 그려준 천사 그림이었습니다. 그림 뒤에는 제임스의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나의 수호천사에게. 사랑은 결코 죽지 않아. 지미가. 알링턴 국립묘지의 안식. 이천십팔 년 구월 삼 일 제임스 휴스턴은 알링턴 국립묘지에 군 예우를 받으며 안장되었습니다. 구십육 세의 낸시는 네 살 가브리엘의 손을 잡고 그 자리에 섰습니다. 조총 소리가 울려 퍼질 때 가브리엘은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낸시는 국가로부터 받은 성조기를 가브리엘에게 건넸습니다. 이건 내 거야, 지미. 내가 따낸 거란다. 넌 그럴 자격이 있어? 가브리엘은 작은 팔로 성조기를 안고 묘비를 바라보며 마지막으로 완벽한 텍사스 억양의 영어로 말했습니다. 집으로 데려와줘서 고마워요. 이제 쉴 수 있겠어요. 그날 밤, 가브리엘은 팔 개월 만에 처음으로 악몽 없이 밤새 단잠을 잤습니다. 칠십삼 년 동안 두 세계 사이를 떠돌던 제임스 휴스턴은 마침내 평화를 찾았고, 가브리엘은 이제 평범한 아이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류의 기억을 바꾼 소년. 이 사건 이후 페르난도 박사는 별표 별표 국제 초개인적 기억연구소 별표 별표를 설립했습니다. 십팔 개월 동안 백삼십사 건이 검증 가능한 전생 기억 사례를 수집했습니다. 과학적 유물론이 지배하던 학계는 더 이상 이 증거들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가브리엘은 이제 구 살이 되었습니다. 자라면서 지미의 기억과 영어는 아침 안개처럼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가브리엘은 말합니다. 예전에는 다른 사람이었어요. 중요한 일을 끝내러 돌아와야 했죠. 이제 다 끝났어요. 저는 이제 그냥 가브리엘이에요.
낸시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오빠의 장례식을 치른 지 몇 달 뒤 평온하게 잠들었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말은 가고 있어, 지미. 기다려줘, 였다고 합니다. 그녀는 알링턴 국립묘지의 오빠 옆에 묻혔고 묘비에는 별표 별표 마침내 재회하다 Reunited at last 별표 별표라는 문구가 새겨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 사랑은 육체의 소멸보다 강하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잃어버린 이들이 어떤 신비롭고 아름다운 방식으로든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줍니다. 혹시 당신의 아이가 가본 적 없는 곳을 그리워하거나 배우지 않은 언어로 잠꼬대를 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상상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영혼이 건네는 속삭임일 수 있습니다. 가브리엘과 제임스가 찾았던 그 평화는 결국 우리 모두가 긴 여행 끝에 도달할 안식처일 것입니다. 이 놀라운 실화는 끝났지만 이를 통해 열린 새로운 인식의 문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다음번에 가브리엘의 현재 근황이나 비슷한 다른 사례에 대해 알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